노래도 따봉, 댄스도 따봉, 토크도 따봉, 따봉을 마구 날리고 싶은 가수 정슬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방금 우리 들은 따봉 라이브는 약간 라틴풍이긴 한데 보니까 유튜브 채널도 개인으로 운영을 하면서 예.
맞아요. 데뷔 전까지 운영을 했었어요.
근데 약간 좀 발라드풍이 되게 많던데요?
맞아요. 데뷔 전까지는 이제 발라드를 위주로 했다 보니까 발라드를 많이 올렸었죠.
네. 아, 지금 방금 그 노래 들었을 때 그냥 다양한 노래를 다 잘할 것 같은데 살짝 한 소절만 좀 발라드를 부른다! 정슬 씨가 부르는 발라드 어떤 느낌일지.
<laughs>
저희가 리버브는 깔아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그럼 바로 불러보겠습니다.
네.
기다리는 나를 왜 모르시나요? 어느 계절마다 난 기다리는데 그저 소리 없이 울수록 서러워 서러워 돌아와요 나의 그대여.
오!
<laughs>
아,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아, 맨날 우리 조태진 형님은 그냥 기다리는 나를 막 이렇게 부르는데, 아, 또 이렇게 부르다니 너무 기분 좋네요.
<laughs> 너무 부끄럽네. <laughs> 요즘 진짜 대세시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장명옥님께서 트리플 따봉 드립니다라고 하셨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따봉 따봉 따봉.
아니, 올 1월에 데뷔한 그야말로 생신인 정슬의 이모저모를 조금 알아볼까 하는데 정슬의 진진가를 시작합니다. 자, 진진가 뭐냐면 진짜 진짜 가짜. 정슬 씨에 대한 이야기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텐데 두 개는 진짜고 하나는 가짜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과연 셋 중에 어떤 게 가짜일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슬의 진진가를 시작합니다. 진진가 1번.
나는 오디션을 1000번 정도 봤다.
1000번이요? <gasps> 다음 2번.
나는 아르바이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없을까? 마지막 3번.
나는 외할아버지 때문에 트로트를 시작했다.
아, 이거 좀 어렵다.
<laughs>
어려워. 맞추기 조금 쉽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 중에 하나는 가짜입니다.
뭘까요?
다시 한번 세 가지 보기 다시 알려주세요.
맞습니다. 나는 오디션을 1000번 정도 봤다. 그리고 나는 아르바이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나는 외할아버지 때문에 트로트를 시작했다.
1번, 2번, 3번 중에서 과연 가짜는 몇 번일지 여러분 문자번호 샵 8001번, 짧은 건 50원, 긴 건 100원, 스마트 라디오 통해서 보내주시면 무료입니다. 그리고 정답자 5분께 오늘 손트라 랜덤 선물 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렇게 정답 받는 동안에 라이브 한 곡 더 들어볼 텐데요.
네.
오늘 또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아주 특별한 곡을 가지고 와주셨습니다. 어떤 곡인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금잔디 선배님의 엄마의 노래라는 곡도 들고 왔는데요. 오늘 어버이날이니까 아버지들은 조금 서운하실 수 있겠지만 <laughs> 오늘만큼은 좀 <laughs> 엄마를 위한 엄마의 노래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섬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따라 눈물이 납니다. 만나고 좋은 거 아니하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서럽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철없던 작은 아이가 이제 나이를 먹었죠. 세상살이 힘들어 지치는 날이면 듣고 싶은 엄마의 노래, 만나고 좋은 거 아니하니 딸내미 아들내미 키우시며 까맣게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수줍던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와. 정슬 씨의 모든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또 모든 어머니 그리고 또 아버지까지 포함해서 드린 노래 엄마의 노래였습니다.
<laughs>
우리 권지은님께서 목소리에 슬픔이 묻어 있어요. 음색 참 좋아요 하는데 정말 노래 너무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되게 다양한 장르를 자기만의 이렇게 색깔로 이렇게 해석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꺾는 것도 되게 예술적으로 꺾고 되게, 그리고 이게 많은 분들이 지금 이거 AR 아니에요?
<laughs>
할 정도로.
<gasps> 선배님께서 그렇게 또 말씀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아니요, 아니, 저뿐만이 아니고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청취자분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우리 정슬의 진진가 셋 중에 가짜가 하나 숨어 있는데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나는 오디션을 1000번 정도 해봤다. 아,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이것은 진짜입니다.
네. 아니, 솔직히 또 몇 번인지 세어본 건 아니었을 때, 아니, 1000번 정도면 진짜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빠밤. <laughs> 이게 셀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봤는데 제가 중학생 때 오디션을 처음 보기 시작했어요.
네.
그때부터 거의 한 8년 정도 오디션을 많이 좀 많은 세월을 봤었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면 뭐 이렇게 경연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러니까 기획사 오디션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작은 뭐 어떤 배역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오디션을 그러니까 뭐 맨 처음에는 좀 뭐 아이돌로 이렇게 꿈꾸셨나요?
기획사 오디션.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처음에 이제 아이돌 소속사 오디션으로 이렇게 꿈꾸다가 잠깐 이제 소속도 되어 가지고 작은 회사에서 연습생도 하다가 또 잘 안 돼 가지고 또 오디션을 보는 약간 그렇게 오디션을 많이 봤었던 것 같아요.
네. 네. 하지만 그 모든 그게 그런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지금의 또 이런 끼와 이 모든 게 있는 게 아닌가.
아, 맞아요. 네, 그때 당시는 이걸 언제 써먹어 내가 이랬는데 <gasps> 이게 다 뭐든 배워놓으면 쓸 일이 있다고.
네.
아니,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오디션 하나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진짜 꿈꾸던 대형 기획사가 한 곳 있었어요.
어허! 네.
그곳에 이제 제가
앞에 이니셜이 어떻게 되나요?
S인데.
S예요? 아, <laughs> 그럼 뒤에는 뭐 M이겠네요.
<laughs>
아유.
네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노래 대회를 이제 도에서 주최한 노래 대회를 나가가지고 이제 거기서 캐스팅이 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때 오디션을 봤던 그때 약간 인생 꽃길이 펼쳐질 줄 알고 진짜 그 16살 때였거든요.
네.
이제 어린 마음에 헉, 나 이제 연습생 되는 거야? 나 이제 이 회사 들어가는 거야? 이러면서 열심히 준비를 했던, 하지만 떨어졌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지금 아마 땅을 치면서 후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laughs>
자, 그렇게 해서 1번은 진짜였고, 그럼 2번 나는 아르바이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진짜인가요? 아니면 가짜인가요?
바로바로 가짜입니다.
아하! 아, 이거는 사실 뭐 금수저, 다이아 수저 아니면 뭐 이렇게 <laughs> 좀 그렇잖아요.
아, 맞아요. 그럴 일이, 네, 아예 못 해본 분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저는 아르바이트를 좀 20살 때 이후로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데뷔 전까지 제가 미스트롯 경연 직전까지 알바를 했었어요.
네네. 네. 네. <gasps> 아, 좀 다양하게도 해봤을 것 같은데 뭐 어떤 것도 해보셨나요?
맞아요. 음식점도 이제 오래 했었고, 그리고 피팅 모델도 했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오디션 직전에는 영화관에서 일을 하다가 갑자기 이제 미스트롯에 나가게 돼서 갑자기 그만두고 와버렸어요.
네네. 오. 네. 네. <gasps> 와, 그거 그래도 약간 예선 정도 본 다음에 그만둘지 말지 했었어야 되는데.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예선 보고 <laughs> 합격을 해서 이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네. 근데 뭐 이제 물론 지금은 가수로서도 활동 중이지만 또 그 외에도 좀 나한테 적성이 맞을 것 같다라는 그런 직업 혹은 해보고 싶은 거 있을 것 같은데.
아, 어렸을 때는 약간 아나운서를 꿈꾸기도 했었거든요.
오. 네.
제가 노래를 중학생 때부터 시작을 했다 보니까 그 전에 꿈이 많지는 않았어요. 약간 아나운서, 피아니스트, 그래도 약간 조금 방송 쪽에 나갈 수 있는 좀 그런 길이었던 것 같아요.
네. 오. 그렇죠. 아이, 그리고 이제 또 그런 끼를 숨길 수가 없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마지막은 진짜라는 얘기인데 나는 외할아버지 때문에 트로트를 시작했다.
진짜입니다.
아하. 아니, 어떻게 제안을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제가 아이돌 오디션 막 보고 다닐 때 막 연습생을 할 때도 할아버지께서 너는 지금 트로트를 해야 된다.
<laughs> 예.
왜 트로트를 안 하냐. 할아버지께서 트로트를 너무 좋아하셔서 제발 트로트 한 소절 좀 불러달라.
예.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아는 트로트가 없는 거예요.
없죠.
장윤정 선배님 노래밖에 막 모르는 그런 상태에서 할아버지가 그렇게 불러달라 하니까 아니 나 못 부르는데 나 아이돌 할 건데 하면서 아니 나 트로트 안 할 거야 할아버지 나 지금 아이돌 준비하고 있는데.
네. 아.
<laughs> 근데 이제 할아버지께서 이제 계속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약간 시작할 때 할아버지가 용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와, 할아버지께서 내가 이걸 하면 너무 기뻐하시겠다.
어. 너무 좋아하시죠.
네. 그런
그러면서 처음 배웠던 노래는 그러면 뭐예요? 트로트 곡 중에?
트로트곡 중 아무래도 어렸을 때 어머나 제가 약간 네, 네, 유치원 때 어머나 약간 <laughs>
아, 엄마나? 네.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한번 나중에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살짝 불러주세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이 여자의 마음은 갈대랍니다. <laughs>
진짜 다양하게 되게 잘하네요. 그러니까 약간 맛깔나게 소화하는 약간 그런 능력이 있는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gasps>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뭐, 아니, 진짜 너무 잘하고.
<laughs>
그래도 이제는 또 트로트로서도, 그리고 사실 트로트라는 어떤 장르에 따라 갇혀 있는 것보다 다양하게 하는 게 요새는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앞으로 어떤 롤모델, 그리고 나 이런 사람처럼 성장하고 싶다 하면 그런 가수가 있을까요?
방금도 이렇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장윤정 선배님이 아마 제 트로트 첫 알게 된 처음 선배님이셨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장윤정 선배님께서. 그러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장윤정 선배님 노래도 많이 부르게 되고 연습도 많이 했는데 장윤정 선배님처럼 좀 뭐든 다 잘할 수 있는 그런 올라운더라고 할까요?
네.
<laughs> 육각형 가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올라운더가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어머, 어머, 우리 유인숙님께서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읽어주세요.
정슬님 목소리가 아이유님이랑 비슷해요. 아, 애순이가 말하는 것 같아요. 목소리 진짜 좋아요. 와, 감사합니다.
어허허허.
저도 너무너무 재밌게 봤는데 와, 감사합니다.
아, 재밌게 보셨어요?
네, 와, 애순이 같다니.
아니, 그래도 <laughs> 뭔가 진짜 약간 그렇게 얘기하니까 더 그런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아, 극찬입니다.
여기까지 또 정슬의 진진가 조금 더 가까워지는 그런 시간이었는데 가짜 2번 맞춰주신 분들 중에서 5분 누구죠?
이영옥님, 7715님, 7788님, 그리고 6581, 그리고 이말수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손트라 랜덤 선물 보내드릴게요.
오.
저희는 잠시 광고 듣고 올게요. 당차고 씩씩하게 트로트의 맥을 이어갈 우리 따봉 정슬 씨와 함께 했습니다. 앞으로 나 이런 수식어 갖고 싶다, 이런 거 뭐가 있을까요?
아까 약간 스포를 했지만 저는 올라운더가 되고 싶습니다.
네. 올라운더.
뭐든지 다 잘하고 싶어요.
어허, 야망이 넘치는 가수.
욕심일 수 있겠지만 네. <laughs>
아, 좋네요. 자, 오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손트라 청취자분들께 그래도 한번 하고 싶은 말 있으신지. 네.
일단 제가 손트라에 올 수 있게 되어서 다시 한번 영광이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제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선배님과 청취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유. 이제 한번 오면 우리는 가족이 되거든요. 그만큼 좋은 일 있을 때 또 다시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요. 불러주세요. 네.
자, 앞으로 우리는 또 정슬 씨, 응원 열심히 하겠고요. 우리는 여기서 뉴스 듣고 1시 5분에 모르는 사람 둘이서 파티로 돌아올게요. 금방 오니까 어디 가지 마세요. 다시 한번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정슬 씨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Every dance with the guy who gives you the eye.